전 세계적으로 기후변화는 코로나십구 팬데믹만큼 어쩌면 보다 심각한 위기로 최근 떠오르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기록적인 홍수, 가뭄, 폭염까지 기후재앙이 잇따르고 있는데 세계 정상들은 탄소 배출을 줄이겠다는 등 기조를 내놨습니다. 하지만 젊은 환경운동가들은 말만 하지 말고 행동을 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김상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웨덴의 십 대 환경운동가 그레타 툰베리가 제이십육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캅 이십육은 실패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툰베리는 이번 총회를 늘상 하는 사업상의 기념행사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젊은 환경운동가들까지 거리로 나와 캅 지도자들이 화려한 연설과 목표를 발표하긴 했지만 정작 기후변화를 막기 위한 어떠한 과감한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분노한 데는 이번 총회에서도 기후변화 목표와 약속은 내놨지만 중국과 인도 등의 반발을 이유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내놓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총회에 나온 서약들로는 육 년 전 파리 기후 변화 협약에서 합의된 것처럼 지구 기온 상승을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 이내로 제한하는 데 근접하지 못할 것을 내다보고 있습니다. 특히 주요 탄소 배출 국가인 중국 등이 총회에 참여하지 않은 데다 각종 서약을 모든 국가가 지킨다는 데 보장이 없기 때문입니다. 한편 세계 정상들이 협약과 다른 행보를 보이고 있어 문제는 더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난 지이십 정상회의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을 수행하기 위해 운행된 차량만 여든다섯 대가 넘었습니다. 영국 매크론은 바이든 대통령과 수행원들이 유럽을 오가면서 약 구백구십오 톤의 탄소 발자국이 발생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유엔 기후 변화협약 당사국 총회가 열리고 있는 영국 글래스고에서는 지난 토요일 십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여 기후변화 대응을 위해 구체적 행동을 촉구하는 시위가 벌어졌습니다. 기후정의를 위한 세계 활동의 날로 명명한 이날의 시위는 총회 이후 열린 시위 중 가장 큰 규모였습니다. 이처럼 각국 정상들의 말뿐인 조치에 사람들의 분노가 나날이 커지고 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지난 이 일 실시된 선거에서 존스크릭시 차기 시장으로 출마했던 존 브래드베리 후보가 유권자로부터 팔천이백삼십구 표를 획득해 육십 퍼센트의 지지를 받으며 당선됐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존 브래드베리 당선자는 향후 시정에 앞서 케이티엔과 가진 단독 인터뷰를 통해 한인사회에 바라는 점에 대해 밝혔습니다.
차기 시장에 당선된 이유를 묻는 기자의 질문에 대해 유권자들이 존스크릭시의 규모보다 삶의 질을 선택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m John Bradbury, the mayor-elect of the city of Johns Creek. I think that all parts of Johns Creek realize that we want to be a greater community. We're not looking to become necessarily a bigger city. We want to make sure that we're going to continue to have the great safety, the great schools, the great quality of life, and you know, a resounding majority came out and said yes to that message.
존 브래드베리 차기 시장 당선자는 선거 캠페인에서 강조했던 우선 사업에 대해 어떻게 실천해 나갈지를 시 관계자들과 의논 중이라고 소개했습니다.
And how we can start implementing some of the priorities that I talked about during the campaign, things like building greater community. So I really want to see us have more programming, more community events that are gonna involve more parts of our diverse community that are going to be in all parts of Johns Creek, and really do more to give us that sense of community, uh, involvement and pride.
존 브래드베리 당선자는 한인사회에 바라는 점을 묻는 질문에 시정과 행사에 많은 관심과 참여를 강조했습니다.
Look, the Korean community is such an important part of Johns Creek. I want to make sure that I do everything that I can to foster greater involvement, uh, me with you and all of you with all of Johns Creek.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귀넷 카운티 경찰이 학교 앞에 무인 과속 단속 카메라를 설치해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경찰은 오는 십이월 팔일까지 추가로 네 곳에 단속 카메라를 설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을 신다윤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주부터 귀넷 카운티 어린이 보호구역에 새로운 과속 카메라가 설치됩니다. 네 대의 카메라가 추가로 설치될 예정인데 이 중 첫 번째 카메라는 호슈턴에 있는 던컨 크릭 초등학교 앞에서 팔 일부터 작동됩니다. 이는 귀넷 카운티 경찰의 스쿨존 안전 프로그램의 일부입니다. 올해 초 귀넷 카운티 위원회에서는 스쿨존의 속도감지 카메라 설치를 승인했습니다. 앞으로 몇 달 안에 스넬빌의 앤더슨 리브시 초등학교, 노크로스의 그레이브스 초등학교, 게인즈빌의 레니어 고등학교에 카메라들이 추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경찰은 던컨 크릭 초등학교 앞에 속도감지 카메라를 알리는 표지판을 설치했습니다. 팔 일부터 작동되는 이 속도감지 카메라의 첫 삼십 일 동안은 속도 위반 운전자들에게 경고장만 발부되고 차후 벌금이 부과됩니다. 첫 번째 적발 시 칠십오 달러, 그 이후엔 백이십오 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벌점은 부과되지 않지만 벌금을 해결하지 않으면 차량 등록이 정지됩니다. 앞으로 추가 설치될 카메라들 또한 설치 후 속도 위반 벌금이 부과되기 전까지 삼십 일의 경고 기간이 있습니다. KTN 뉴스 신다윤입니다.
존 오소프 조지아주 연방 상원의원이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 오 일간의 일정으로 한국을 방문 중에 있습니다. 오소프 의원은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한국과 미국 사이 존경과 우호 그리고 동맹 강화를 위해 한국을 방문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연소 연방 상원의원으로서 한국의 젊은이들을 만나고 그들과 세계관을 나눠볼 특별한 기회가 있기를 고대하고 있다며 존 오소프 의원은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존 오소프 의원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엘지에너지솔루션 사이에 발생한 배터리 분쟁에 관련해 두 기업 간의 합의에 이르도록 중재 역할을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문재인 대통령이 지난 오월 조지아주 에스케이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방문했을 당시에도 오소프 의원은 문 대통령을 만나 에스케이 관련해서 의견을 나눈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존 오소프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서른세 살의 나이로 연방 상원의원에 당선됐으며 천구백칠십삼 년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상원에 입성한 조 바이든 대통령 이후 최연소로 연방 상원의원이 됐습니다. KTN 뉴스 스티봉입니다. 귀넷 카운티 도서관 노크로스 지점이 지난 토요일 오픈 하우스 행사를 가졌습니다. 노크로스 공원에 위치한 도서관 오픈 하우스 행사를 김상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귀넷 카운티 도서관 노크로스 지점. 지역 주민들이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It is an honor for us to have K T N today because this new Norcross building for the libraries, for the community. So we are celebrating an open house today from ten A M to one P M because we have so many new things that we really want the community to enjoy.
노크로스 지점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부터 공사에 착공했으며 이만 이천 square 규모의 신축 건물입니다. 사십여 대의 컴퓨터와 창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learning lab, 대형 회의실과 study room 등 다양한 시설이 갖춰 있습니다.
So one of the special features of this library in Norcross is that it's the only library in the whole entire county that has three learning labs. You can record your professional, uh, videos, you can do podcasts professionally, and everything is absolutely free. So you can create, uh, things with the three D printing, you can, uh, learn how to stamp, um, t-shirts, you can do so many personal projects, and everything is for free here at the Gwinnett County Public Library.
영어 사용에 어려움이 있는 한인들도 한인 직원에게 쉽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I am the only Korean speaker here. Um, so if parents are having a hard time with speaking English, but their kids can speak a little of English, I can um, help We have a lot of Korean new books, adult books, children's books, and I can help them find what they're looking for.
이날 행사에는 귀넷카운티 제이 지구 벤쿡 커미셔너의 스토리타임과 도서관 투어 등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됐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
다음은 오늘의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조지아주 보건국의 전산상의 문제로 오늘 조지아주 집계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을 김상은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십일월 팔일 오후 두 시 오십 분 기준 미국 내 코로나십구 누적 확진 환자는 사천칠백삼십칠만 칠천사백사십팔 명, 누적 사망자는 칠십칠만 오천오백팔십구 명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신규 확진 환자는 십팔만 천칠백삼십칠 명 늘었고 신규 사망자는 삼천백오십일 명 증가했습니다. 주변 누적 확진 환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일리노이 순으로 많습니다. 주변 누적 사망자는 캘리포니아, 텍사스, 플로리다, 뉴욕, 펜실베니아 순으로 많습니다. 조지아주 코로나십구 현황은 전선상의 문제로 집계되지 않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코로나십구 현황이었습니다.
애틀랜타 한인 열 명이 대통령 자원봉사상을 수상했습니다. 미주 한인 지도자협의회 조지아 지부는 칠 일 오후 둘루스 애틀랜타 한국학교 사무실에서 이근수, 이국자, 김백규, 남기만, 최주환, 김영용 씨 등과 애틀랜타 한국학교에서 조교로 봉사해온 유장원, 정서인, 강지연, 최원성 등에게 대통령 자원봉사상을 수여했습니다. 미주 한인 지도자협의회 조지아 지부 이경철 회장은 애틀랜타 한국학교 조교로 봉사해온 네 명의 학생에게 리더로 성장해주기를 당부했으며 이번에 수상한 여섯 명의 한인사회 리더들에게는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린다고 밝혔습니다. 각 주 정부에서 오 세에서 십일 세 어린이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유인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뉴욕시는 자격 조건이 되는 자녀에게 첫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도록 한 부모에게 백 달러의 인센티브를 제공하겠다고 지난 오 일 발표했습니다. 시카고시 역시 백신 접종을 받는 어린이들에게 백 달러 기프트 카드를 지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시카고 교육부는 다가오는 십이 일을 백신 접종 인식의 날로 지정하고 공립학교를 휴교하는 등 학생들의 백신 접종을 강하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씨엔엔은 이러한 유인책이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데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전망했습니다. 실제로 최근 서던 캘리포니아 대학과 유씨엘에이, 콘트라코스타 보건소 공동연구진은 금전적 혜택이 백신 접종을 꺼리는 사람들의 접종률을 높이는 데 거의 효과가 없다는 연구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제오 연방항소법원이 바이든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백 명 이상의 민간 사업장에 대해 백신 의무화 방침을 적용하는 것에 대해 제동을 걸었습니다. 항소법원은 정부의 접종 명령이 헌법에 위배되는 문제가 있다면서 법원의 추가 조치가 있을 때까지 접종 의무화를 중지한다고 육 일 밝혔습니다. 따라서 최종 판결이 나오기 전까지는 백신 접종을 의무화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연방정부는 항소법원의 이번 판결에 대해 재항소할 계획입니다. 한편 백악관과 직업안정보건청은 백 명 이상의 민간 사업장에 대해 내년 일월 사일까지 모든 직원은 백신 접종을 끝내야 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십일월 팔일 KTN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